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진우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바로 올뉴 카니발입니다. 제가 이 카니발을 해보면은 항상 인기 많은 금액대가 있습니다. 우리가 국밥 하면은 보통 한 오천 원에서 팔천 원 사이를 기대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올라가면은 아, 뭐 프리미엄 국밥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되는 것처럼, 물론 그런 거를 사 먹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중적인 인기를 끄는 금액대는 따로 있습니다. 카니발도 마찬가지예요. 카니발은 제가 해보니까 이제는 큰 돈, 뭐 진짜 신형 카니발이 아닌 이상 어, 이천만 원 밑으로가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키로수는 살짝 증가를 해도 어, 실용적으로 뭐 세컨 카로 또는 캠핑카로 많이 이용을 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라서 이천만 원 밑으로가 부담 없이 구매를 하시기에 적당한 금액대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문의를 많이 주시기 때문에 오늘은 간략하게 이천만 원 밑으로 올뉴 카니발을 소개시켜 드려 볼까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G 색깔, 어, 그라파이트 색상의 차량 어, 카니발은 어, 이천십육 년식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어, 제가 프레스티지 차량을 꼽은 이유는 럭셔리는 금액이 조금 더 저렴한 대신에 auto sliding door가 빠졌고요. 프레스티지 급부터 auto sliding door가 들어갔고 어, 이 차량은 dual sunroof 그리고 나머지 옵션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 좀 추천을 드려볼까 합니다. 금액은 질질 끄지 않습니다. 천구백삼십만 원입니다. 천구백삼십만 원. 입금가 천구백삼십만 원이고, 많은 분들이 천구백삼십만 원만 내면은 차량을 들고 갈 수 있나요? 들고 가실 수는 있는데 어, 취등록세 같은 부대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거는 뭐 명의 이전비라고도 하고요. 그런 부, 부대 비용이 들어간다는 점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거나 차 가격 입금가는 천구백삼십만 원이고요. 문짝 한 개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어, 차량 기능에 대해서 이상은 없습니다. 제가 아까 기능 체크를 조금 하다가 저 거짓말 못 치거든요. 블랙박스가 안 되더라고요. 어, 블랙박스가 안 되고 에어컨 필터를 교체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출고 전에 그거 두 개는 제가 깔끔하게 해가지고 출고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카니발이라고 하면 여러분 우리나라 기아의 대표적인 아, 알브이 차죠. 여기 보시면은 auto sliding door가 들어간 거를 확인해 주시고, 요런 자잘한 장기스와 여기 보시면은 문콕 있죠. 요런 것도 있습니다. 이런 거를 다 참고해서 봐주세요. 이런, 이런 부분들이 완벽한 차량은 아니에요. 가성비적으로 타는 차량이지 완벽하진 않고요. 카니발도 사실은 여기에 베이지 시트색과 지금 보시는 시멘트 색상 이렇게 회색깔 두 가지가 있는데, 솔직히 인기 많은 거는 베이지 시트, 약간 그 갈색빛 도는 게, 캐러멜색 도는 게 조금 더 인기가 많아요. 어, 지금 보시는 차량은 회색빛 도는 차량이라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해요. 하지만 금액대가 메리트 있지 않습니까? 보시면은 파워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들어갔고요.
문이 열리네요. 네, 요렇게. 자, 이제 맨 끝에 여기 삼 열 시트를 이렇게 제끼게 되면은 어, 구인승이 완성이 되는 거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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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하면은 여섯 명 타고 세 명 더 탈 수 있으니까 구인승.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는 육 플러스 삼은 구. 오케이. 수학 내신 이 등급입니다. 고등학교 때. 말씀드렸다시피 자잘한, 아주 자잘한 장기스들은 요런 거는 있지만은 멀리서 보면 티가 안 나는, 아, 수리하기 아까운 그런 장기스는 있다는 점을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리피터가 깨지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유리창 돌박 크랙 가 있거나 그런 점은 전혀 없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운전석 먼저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점 한번 봐주시고요. 다음 시동 한번 스타트. Yes, baby. Come on, baby. 네, 보시면은 지금 약 십만 구천 킬로미터니까 약 십일만 킬로미터가 다 돼가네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고 작동 안 되는 어, 투 채널 블랙박스, 에이 못된 놈, 요 놈은 제거해서 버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싸제지만은 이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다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화질 테스트 잘 나오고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통풍 시트, 동등, 동승석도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프레스티지가 전부 다 동승석이 통풍 시트 들어간 건 아니에요. 이것도 어, 안 들어가 있는 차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후방 주차 감지 기능, 에코, active eco 시스템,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보시면 dual 선루프 작동 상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작동이 다 잘 되고 있습니다. 나들이 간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내가 가족들끼리 나들이를 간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사실 카니발만큼 편안하게 어, 가족들을 모실 수 있는 차량이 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쏠라티급 정도 돼야 조금 어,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스타렉스를 그렇다고 집에 들이기는 조금 부담스럽고, 산타페는 약간 작은 감이 있고, 소렌토도 뭔가 자동문이 아니라서 좀 아쉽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카니발만한 차가 없죠. 그래서 카니발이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이천만 원 밑으로 선에서는 인기가 많아요. 아, 그리고 여기 부분을 제가 항상 설명을 드리는 부분인데, 카니발은 auto sliding door를 여는 방법이 총 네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여기서 이렇게 자동문 열, 여는 방법이 있고요. 네, 이렇게 열리는 방법이 있어요. 네, 닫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닫, 닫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손으로 당기는 방법입니다. 아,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안에서 이 버튼을 누르는 방법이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여기 키에 있습니다. 키에서 이렇게 자동문으로 열리고 닫힌 버튼이 있는데, 지금은 시동이 걸린 상태라서 작동이 안 돼요. 시동 끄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롬 네, 시동을 끈 상태에서 아, 자동차 문을 열게 그리고 또 닫게끔 할 수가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카니발 차량을 소개시켜 드려 봤는데, 아, 여러분도 마음을 잘 압니다. 왜냐면은 저는 이 생업의 전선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중고차 시세에서 누구보다 민감해요. 근데 지금 중고차 시세가 신차 출고가 많이 delay가 되면서 쉽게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혹시나 연말 되면은 항상 저한테 여쭤봐요. 항상 저한테 아, 아 혹시 내년 되면은 몇백만 원 이렇게 싸지지 않습니까? 제 생각에는 이번 연도에는 절대 그런 게 없습니다. 절대 그런 게 없고, 저도 지금 많이 시세 같은 거를 공부하고 아직까지도 계속 열심히 보고 있는데 음, 그럴 것 같진 않습니다. 중고차 시세가 지금 내려오질 않아요. 진짜로 내려오지 않으니까 차량이 좀 괜찮다 싶으시면 그 차량을 뭐 이 차량이 아니더라도 그 차량을 개 타셔가지고 후회 없게 그렇게 잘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신 차량은 부산에 부산카의 사무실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시운전하고 다 타보시면 되고요. 어, 난 비대면으로 구매하시겠다 하시면 비대면으로 구매하셔도 오케이입니다. It's okay입니다. 해가지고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매물이니까 근처에 계신 분은 같이 카센터 가셔도 되는데, 서비스센터 가시거나 카센터 가셔도 되는데, 아, 멀리 계신 분은 아, 좀 그렇다, 카센터 한번 내가 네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어떻게 믿냐 라고 하시면 제가 사진 같은 거 다 찍어서 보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 차 한 대 팔기를 위해서 이렇게 아마 하는 사람들보다는 아, 열심히 해서 큰 그림 그려가지고, 진짜 저는 큰 그림이 있거든요. 큰 그림 그려가지고 거기 목표를 향해서 뛰어가는 그런 부싼카 박진우가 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